출산과 양육이 다인가요? 더 중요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? 다 틀린 말이에요. 세상에 이렇게 얘기합니다. 아니, 공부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PhD 좀 받으면 인류의 혁혁한 공을 세우면서 그러는 게 좋지 않나요? 내 커리어도 좀 만들어 놔야 나중에 나도 먹고 살 수 있는 건 아닙니까? 아니, 제가 먹고 살려고만 이러는 게 아니라 세상에 공도 끼치고 그리고 봉사활동도 하고, 아니 결혼하기 전에 싱글일 때 아이들을 가지기 전에 좀 하고 싶은 것도 마음껏 하고 내 취미생활도 좀 기르고 내 자아를 이루어야 되지 않습니까? 자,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아니, 결혼이 인생의 전부입니까? 출산과 양육이 다인가요? 더 중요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? 다 틀린 말이에요. 맞는 말처럼 들리죠? 아니, 결혼하지 않고도 싱글로서 이 인류에 정말 대단한 공을 끼친 사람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그러나 성경의 기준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혼자 오래 있지 마세요, 여러분. 결혼하는 겁니다. 결혼하고 자식 많이 낳는 게 축복이에요. 할렐루야.